자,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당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탄핵이 될 것이냐 아니면은 기각될 것이냐. 자, 지금 뭐 여당 쪽, 그리고 이 보수 쪽에서는 뭐 4대4, 5대4, 자, 5대3 이렇게 기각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제가 아침에 꿈을 꾸고 싶지 않았지만 지금 11시 32분입니다. 자, 제 꿈속 이야기에서 여러분들한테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자, 8명의 법관 중에 7이 나왔고 1이 나왔다. 7하고 1이 나오면 이거가 무슨 뜻이냐 라고 제가 여기 말씀드렸는데요. 자, 놀구들이 있다. 이게 꿈속 이야기입니다. 자, 7하고 1. 자, 이게 어떻게 흘러갈지 몰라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방송에서 다 녹음을 실시간으로 했는데요. 그 자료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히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시간이 10시 51분입니다. 자, 지금 자, 정확히 제가 7대 1이다. 7대 1, 8대 0, 이러면은 탄핵당하게 된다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그럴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제가 7대 1 이 근거 자료를 만들어 놓고 미리 방송에서 녹음을 지금 해 놨는데요. 자, 그 자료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으로 제가 방송을 지금 녹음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자, 제 꿈속 이야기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들 탈모 치료제 임상실험. 자, 이게 제 머리카락입니다. 자, 하느님이 너의 전생이 아브라함이고 요셉이니 이것으로 인해서 큰 돈을 벌면 팁스 코인으로 결제를 하고, 그리고 팁스 코인에 대한민국에 그리고 전 세계에 가난한 사람들 하루 1달러가 없어서 목숨을 잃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써라 라고 해서 만든 이 탈모치료제, 제 머리카락입니다. 제 머리카락 이 탈모치료제를 바르면 4일 만에 모공이 열리고요. 그리고 일주일 만에 머리카락이 나오고 있는 걸 여러분들이 아마 느끼시게 될 겁니다. 잠시 <laughs> 광고라고 생각하시고요. 자, 오늘 바로 뭐 3시간 전에 제가 여기 꿈속 이야기에 대통령 꿈속 이야기에 대해서 분명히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동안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계엄이 터지는 것까지 제가 전부 다 맞추기 시작을 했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되는 과정까지 전부 다 꿈속에서 미리 맞춰서 석방이 되는 과정. 자, 이런 내용이 윤석열 대통령 검찰총장서부터 시작을 해서 그동안에 탄핵이 이르기까지 모든 게 꿈속에서 제가 전부 다 알아맞춘 거 아닙니까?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아침 7시 54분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 자, 기각이 될 것이냐 아니면은 탄핵되게 될 것이냐. 자, 이거에 대해서만큼은 내가 정말 이건 국민 분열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절대 하느님이 나한테 꿈속에서 가르쳐 주지 마라 라고 제가 주술을 걸기 시작을 했고, 그러다가 이게 <laughs> 강아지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탄핵이 될 것이냐 기각이 될 것이냐라고 저는 알고는 있지만 이게 꿈속 이야기로 풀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굳이 알고는 있지만 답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제 선물옵션 꿈속 이야기에 뭐 누차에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아는 사람들은 다 알게 될 겁니다. 자, 중요한데 8명의 법관이 이 강아지로 꿈에 나왔고요. 여기 8명의 법관. 자, 그리고 이제 여기 8명의 법관 중에 4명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좌파 진영, 그 다음에 뭐 4명은 뭐 보수 진영, 뭐 이래가지고 서로 몇 명을 끌고 오느냐에 따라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운명이 결정짓게 되는데, 지금 4대4 탄핵이다 기각이다, 그 다음에 5대3 탄핵이다 기각이다, 여기에 지금 포커스가 모든 언론들이 다 맞춰져 있잖아요. 맞춰져 있는데 제 꿈속에서는 7대1이 나왔습니다. 7대1이. 그래서 조금 전에 지금 이거 실시간으로 방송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거 4월 4일 금요일 특집 신통방통 지금 실시간 방송 중이에요. 방송 중인데 여기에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탄핵이 될 것이냐 기각이 될 것이냐. 자, 인용하게 될 것이냐 기각이냐 각하냐. 자, 여기 인용일 경우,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었을 때 6대 2로 탄핵이 될 것이다 라는 표시인 것 같아요. 아니면 8대 0으로 인용이 될 것이다. 탄핵이 될 것이다. 그리고 7대 1이 여기 나왔네요. 7대 1. 7대 1로 탄핵될 것이다. 그런데 여기에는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 기각인 경우 4대4, 5대3 기각, 기각, 기각입니다.
자, 이게 지금 정확한 판단이에요. 이게 지금 TV조선에서 엄청나게 그냥 갖가지. 자, 7대1, 1대 인용되게 될 것이다. 자, 6대2 인용되게 될 것이다. 자, 여기서 7대 1인데요. 자, 여기 꿈속 이야기에 강아지가 한 마리가 도둑당했다라고 제가 <laughs> 이야기했죠. 강아지 한 마리가 도둑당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그 임명한 법관이 두 명인가 제가 알기에는 두 명인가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두 명 중에 마지막 한 마리까지 도둑질 당했다. <laughs> 잊어버렸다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8대0 인용이나 7대1 인용으로 가게 될 것이다. 제 숫자에서 자, 8마리의 이 강아지들이 나왔는데, 자, 여기에서 한 마리가 잊어버렸다. 아, 그러니까 도둑당했다는 거죠. <laughs> 인용으로, 자, 이게 오늘 꿈속 이야기고요. 자, 이제 다음 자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더 일찍 제가 녹음한 거예요. 4월 4일입니다. 오늘 죽을 사자가 4개가 하필이면, 탄핵 선고일이 왜 하필이면 44에다가 죽을 사자가 4명이 있어서, 자, 현재 시간, 자, 2025년도 4월 4일, 자, 10시 31분입니다. 자, 제 유튜브 채널을 보시면은요, 자, 하나님이 저한테 예언을 해줬죠. 탈모 치료제. 자, 요 내용은 건너뛰고요. 건너뛰고, 보다 이 방송을 듣고 있는데, 자, 그동안에, 제 꿈속 이야기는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오늘 틀릴지 안 틀릴지는 뭐, 저도 모르겠는데요. 자, 이미 여기 지금 3분 전이라고 나오는데 3분 전이 아니라 벌써 한 몇 시간이 지났습니다. 한 3시간 전쯤에 제가 이 방송 자료를 만들어 가지고 올려드렸는데, 자, 여기 보시면 하늘에서 들은 이야기, 엔티에이징 하고 있네. 꿈속 이야기를 풀이를 하자고 하면 놀고들이 있다. <laughs> 자, 이렇게 꿈속에서 그렇게 나왔습니다. 엔티에이징. 제가 하늘에서 들은 소리는 엔티에이징 하고 있다. 놀고들이 있다. 놀고 있다라는 뭐 비웃는 말의 풍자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뭐 여기 보면 강아지 새끼를 8마리를 낳았잖아요. 8마리를 낳고 여기에서 이제 한 마리를 잃어버렸다. 자, 이게 제가 오늘 꿈속 이야기입니다. 자, 이게 윤석열 대통령 탄핵 당할 것이냐 아니면은 뭐 기각당할 것이냐, 자, 이거에 대한 꿈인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앞서 이 꿈속 이야기에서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로 여태까지 제가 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이야기에 대해서는 계엄령이 벌어지는 이 사건까지 제가 전부 다 꿈속에서 마친 사람 아닙니까? 자, 여기 보시면 쭉 이렇게 쭉 대통령 이야기에 대한 윤석열 대통령 자진체포 적중했다. 윤석열 대통령 오늘 체포 피하기 어려울 것이다. 자, 윤석열 대통령 탄핵과 계엄령을 미리 꿈속에서 본 사람이 있다. 1편, 2편, 3편, 2025년도 1월 11일 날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재명의 운명, 그 다음에 이제 대통령의 운명에 대해서 제가 계속 이야기합니다. 자, 2024년도 12월 7일 윤석열 탄핵 없을 것. 민주당과 이재명의 운명을 미리 꿈에서 읽고 있다. 자, 선물옵션 꿈속 이야기 290탄 4부 이재명의 살인과 환생, 내 꿈은 또 적중했다. 자, 이재명의 운명에 관여된 소대장과 선임병장의 패권 싸움. 자, 이렇게 뭐 등등등등. 아무튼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 시절 때부터 시작해서 대통령이 되기까지 한 번도 제 꿈은 틀린 적이 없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저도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계엄령, 이 계엄령 벌어지기 전에 미리 꿈속에서 다 봤고요. 그거에 대한 내용을 제가 꿈속 이야기로 다 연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자, 트럼프 대통령, 여기 보시면, 저 트럼프 대통령이란다. 자, 마지막에 이제 체포해서 나오는 것까지. 예. 자, 이날입니다. 2025년도 2월 3일. 자, 그 이전에 꿈속에서 다 꾸었던 내용이요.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선물업소 꿈속 이야기 302탄 윤석열 대통령 석방과 용일초등학교, 용현국교, 그리고 여기 이제 이게 이제 용현국교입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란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 용현국교로 올라오면서 제가 인사를 합니다. 윤석열이 내게 건넨 말 됐다, 아우야 이제 가자. 그래서 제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이제 모든 게 다 끝났으니, 예, 홀가분하다. 국민한테 시험을 봤는데 국민의 지지도가 너무 좋다. 시험 성적이 아주 좋다. 그랬더니 제가 이제 새장가 가시지요. 이렇게 이야기를 제가 덕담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탄핵에 대해서는 뭐 그 전에 제가 누차 이 꿈속 이야기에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마지막에는 제가 관여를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관여하고 싶지 않아서요. 제가 꿈속에서 이제 오늘 4월 4일 날 이제 결정이 될 거 아닙니까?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제가 절대 꿈에 나오지 않게 해달라라고 빌고 빌었는데 여지없이 꿈에 오늘 나왔습니다. 뭐라고 나왔는가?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여기 윤석열 탄핵 기각, 8명의 법관, 8명의 법관이 여기 강아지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 중에 꼭 말 안 듣는 강아지 한 마리가 꼭 있습니다. 개를 낳아가지고 키우다가 보면 꼭 말썽꾸러기 한 마리가 있어요. 한 마리, 두 마리가. 그래서 이 검정색 강아지 한 마리가 잊어버렸는데 누가 잡아갔죠. 누가 잡아갔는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어떻게 됐든 오늘 이것까지 마치면, 자, 여기 이 꿈속 이야기에 보면은요, 자, 8741 이래가지고 제가 앞서 여러분들한테 이미 꿈속에서 다 예언을 해서 다 말씀드렸고요. 아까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이 내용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하고 있고요. 지금 인해서 큰 돈을 벌 이야기에 대해 추기 시작을 했고요. 자, 알고는 있지만, 예를 들어서 뭐 하냐. 자, 여기 나왔죠. 자, 7대1, 7대1, 그 다음에 8, 인용, 인용. <laughs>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이어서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당하게 될 것이다. <clears throat> 마지막 한 마리 남은 그 강아지가 누굽니까? 그 법관 중에 이렇게 머리 벗겨진 분이 있죠. 그 강아지마저 도둑질 당했다. <laughs> 이게 꿈속 이야기 아닙니까? 자, 4대4 기각, 5대3 기각. 이게 보수들이 굉장히 바라봤던 그 내용인데요. 내용인데 제가 꿈에서 7대1 강아지 한 마리, 이 한 마리마저 도둑질을 당해서 8대 0으로 인용이 된 게 꿈에 정확히 나왔습니다. 숫자가 나왔잖아요. 제가 아까 얘기했죠. 8, 7, 4, 1이다. 그렇게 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제가 미리 다 예언을 했는데요. 자, 이 영상물을 보시면 제 영상물을 유심 있게 보신 분들은 압니다. 자, 여기 보시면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인용한다. 저는 7대1로 인용이 될 줄 알았는데요. 자, 요게 그 순간에 바로 제가 녹음을 때려가지고 바로 녹음한 내용입니다. 지금은 비공개로 지금 되어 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계엄법이 정한 계엄 선포의 목적이 아닙니다. 또한 피청구인은 계엄 선포에 그치지 아니하고 군경을 동원하여 국회의 권한 행사를 방해하는 등의
자, 7대1로 기각이 아니라요. 7대1. 자, 8대 0으로 기각이 될 것이다. 자, 이게 지금 음성 녹음이 들어가고 이 영상물이 들어가면 이게 노딱으로 걸리거나 아니면은 <laughs> 광고 수익이 안 나오기 때문에 요 정도로만 제가 녹음할 것이고요. 자, 아침에 아까 제 대법관이 딱 나왔을 때 저는 눈치 깠어요. 아, 탄핵당하게 될 것이다. 아, 그거를 제가 눈치를 깠는데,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 내용 중에요. 이 내용 중에 제가 이 이야기를 합니다. 자, 한번 들어보시죠. 민주당이 포석을 깔은 겁니다. 자, 민주당이 막, 제가 여기서 이 사람 뭐 얼굴 색이 뭐 안 좋다 좋다 뭐 보수들이 막 이러고 앉아가지고 얘기할 때, 아, 이 사람 민주당 지금 입국 다물고 앉았다. 아, 속임수 쓰고 있다. 자, 그런 내용을 제가 녹음을 했는데요. 미리 힌트를 준 거죠. 민주당이 이상하다. 자, 그 자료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어제 그저께 이 표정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인정하겠냐 헌재 판결을 그랬더니 앉아가지고 인정은 윤석열이 해야죠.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돼가지고 분위기가 윤석열 탄핵이나 윤석열 대통령 그 기각이나 각하 쪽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굉장히 어제 많이 막 이렇게 막 돌았는데요. 근데 제가 보기엔 이게 아무래도 느낌이 쎄합니다. 이 민주당 쪽에 관여하고 있는 이 국회의원들이나 이재명의 표현이나 정청래인가? 정청래 뭐 이쪽 애들이 움직이는 게 아무래도 느낌이 좀 쎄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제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이 건에 대해서는 꿈을 꾸지 않으려고 그동안에 며칠 동안 그냥 신경도 안 썼습니다.
신경도 안 썼는데, 오늘 어쩔 수 없이 꿈을 또 꾸네요. 뭐 누구 편을 뭐 들고 자시고 할 필요 없고, 이거는 맨 마지막이기 때문에 제가 관여하고 싶지 않았는데, 자, 여기 보시면 2025년도 3월 7일 날, 자, 윤석열 계엄 선언, 그러니까 계엄령을, 자, 여기 내용에 얘기하죠. 쎄하다라고 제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자, 이게요, 보수들이 완벽하게 속은 겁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 내용 중에, 그러니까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기자들이 질문을 했어요. 이재명이한테. 한 10일 전에는, 헌재 판정에 뭐 승복할 거냐, 뭐 그런 내용을 제가 미리 녹음을 한 거거든요. 자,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찾아봐 드릴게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 이봉규나 뭐 서정욱 TV나 아니면은 뭐 정법전 TV나 등등등 이렇게 보면 4대4, 4대4, 기각 아니면 기각 아니면 각하 아니면 5대4입니다. 뭐 이런 얘기 이렇게 쭉 지금 나와 있잖아요. 아마 여러분들도 다 그렇게 들으셨을 텐데, 나는 지금요 돌아가는 게 이재명 이렇게 보면 이게 이제 어제 얘기입니다. 그 전에는 뭐 이재명이가 앉아가지고 헌재의 판결에 응하겠다, 순응하겠다, 뭐 이러고서 얘기하다가 이제 어제 그저께 이 표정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인정하겠냐 헌재 판결을 그랬더니 앉아가지고 인정은 윤석열이 해야죠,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돼가지고 분위기가 윤석열 탄핵이나 윤석열 대통령 그 기각이나 각하 쪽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굉장히 어제 많이 막 이렇게 막 돌았는데요. 근데 제가 보기엔 이게 아무래도 느낌이 쎄합니다. 이 민주당 쪽에 관여하고 있는 이 국회의원들이나 이재명의 표현이나 정청래인가? 정청래 뭐 이쪽 애들이 움직이는 게 아무래도 느낌이 좀 쎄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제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이 건에 대해서는 꿈을 꾸지 않으려고 그동안에, 자, 제가 아침에, 이게 오늘 아침에 꿈속 이야기를 제가 연재를 해가지고 올렸던 내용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강아지 나오잖아요. 강아지. 여기 강아지. 여기에서 한 마리가 도망갔다. 도망간 게 아니라 잡혀갔다. <laughs> 그러면서 7대1, 7대1, 이게 도망간 것까지, 그러니까 보수의 표를 뺏어갔으니까, 잡아갔으니까, 그래서 저 대머리 법관이 있잖아요. 그 사람마저 <laughs> 뺏어가서 8대 0으로 탄핵이 됐습니다. 자, 그 이야기를 꿈속에서 아까 제가 얘기했죠. 8대 0이나 7대 1, 1이 되면 앉아가지고 대통령이 탄핵될 것이다 라는 것을 제가 미리 꿈속에서 다 말씀드렸는데요. 역시 이번에도 적중을 했습니다. 자, 저는 뭐 그 전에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이재명의 운명까지 제가 다 말씀드렸고요. 자, 이재명 이야기를 꿈속에서 제가 한번 이재명 이렇게 검색을 제가 해드리면, 자, 꿈속 이야기로 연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희 회원님들은 뭐 이미 누차 많이 봐왔기 때문에 다 아는 내용이지만, 여기 윤석열, 여기 이재명의 운명에 대해서 쭉 나왔잖아요. 여기 이재명의 운명. 자, 2024년도 9월 28일 이재명 대표가 내게 건넨 비밀봉투. 그러면서 앉아가지고 이재명 운명 해가지고 쭉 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재명도 이제 다음 타겟은 이제 누구냐? 이재명이 되게 될 것입니다. 이재명. 오늘 윤석열 대통령 운명은 깨끗하게 이제 끝났고요. 이제 다음 운명은 이재명한테 넘어갔다라는 이야기, 여기 이렇게 쭉 보시면 이재명. 자, 여기 윤석열, 저기 이재명이가 제 꿈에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저한테 비밀 문서를 건네줬잖아요. 이날 2024년도 9월 28일 날 이제 이재명의 운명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저는 미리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가서 잘 지켜보시고요. 자, 오늘 꿈속 이야기 정확하게 7대1 인용으로 결정이 났다. 자, 한 마리가 배신을 때려서 <laughs> 배신이 아니죠. 그래서 저쪽에서 잡아간 걸 어떡하냐고, 훔쳐간 걸 어떡하냐고. 자, 그렇게 해서 8대 0으로 대통령이 탄핵됐습니다. 제 꿈속 이야기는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습니다.